저녁에 저녁 공양 드시고 보따리 챙겨가지고 절에 가려고 그러면 영감님들이 가라 그래요, 가지 마라 그래요? 어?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. 갔다 오라고 하시는 분과 조심해서 갔다 오라고 하는 분, 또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참 대단합니다. 당신이 있어 우리 집이 이렇게 편안하죠. 이렇게 칭송을 하는 영감님도 계시겠지만, 밥이 나오냐 떡이 나오냐, 어? 영감이나 잘 모셔라. 또 들은 건 있어가지고 부처님 중에 최고의 부처님은 집에 있는 부처님이 최고라는데, 너는 어찌 집에 있는 부처는 모르고 맨날 대성사 부처만 말하가네. 그 여러분들은 할 말이 없잖아요. 여러분들 딱 한마디 해야 돼요. 뭐라고? 나는 지금 전쟁하러 간다. 그럼 전쟁하러 가는 거잖아요. 여러분, 여러분들이 마음밭에 일어나는 번뇌와 싸우러 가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이야기를 하고 오라고. 나는 지금 전쟁하러 간다. 날 건들지 마라. 너 아니래도 싸울 게 많다. 응? 무한한 번뇌의 적을 내가 장렬히 전사시키고 살아 돌아오겠다라고 하는 그런 굳은 결의를 가지고 절에 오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?